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관악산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는데 지금 비가 엄청 와요. 일단은 비 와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산소는 관악산으로 정했습니다. 관악산 연주대 정상으로 향해서 갈 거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곳으로 갈 겁니다. 별로 안 멀죠? 오늘 영상은 운동 영상이 아니지만 제가 유산소를 어떻게 하고 제 일상이 어떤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라갈 곳을 미리 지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가깝죠? 빠르게 감기로 올라가는 코스 보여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산으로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입구가 이렇게 기네요. 많이 여쭤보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메고 있는 가방은 맥포스 가방이고요. 모델명은 알바트로스입니다. 관악산의 첫 느낌은 일반 산이랑 틀렸어요. 정말 악자 들어가는 산들이 힘들다고 했는데 사실이었습니다. 기운 자체가 틀렸습니다. 구독자님께서 관악산 되게 좋다고 해서 정말 바로 왔습니다. 좋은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비도 오고 굉장히 온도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했지만 되게 비 오는 날의 특유한 그런 감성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빠르게 감기 기능이 없었다면 네 시간 정도 나왔을 겁니다. 옆에 흐르는 강이 얼어있는 게 보이시죠? 온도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올라갑니다. 오르고 나니 슬슬 안개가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관악산 정말 좋은 곳입니다. 보이시나요? 정상에 다가왔습니다. 지금 제 앞에 연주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때는 정말 지금 다시 봐도 설레는 그런 영상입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정말 경이롭고 아름다웠습니다. 날이 맑을 때 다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정상 찍었으니 하산해야겠죠? 확실히 관악산은 내려가는 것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저의 채널은 있는 그대로의 저의 모습을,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기 위함이며 유익한 지식은 조금 모자랄 수는 있어도 정말 정직함으로 다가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유산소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려가는데도 정말 한참 걸렸습니다. 내려가는 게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제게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